안녕하세요. 항상 최저가를 소개해드리는 여기가 최저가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간석역 도보 칠 분 거리 현장으로 분양평수 이십육 평, 초고층 시티뷰를 자랑하는 집입니다. 현재 할인 분양 중에 있어서 이억 초중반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내부 모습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전실의 모습입니다. 전실에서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위치에 총 네 칸짜리 키크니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밑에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벤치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신발 신기 좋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는 일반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까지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인데요. 초고층이기 때문에 view가 기본적으로 너무 좋고요. 오늘 해가 들지 않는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환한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왼쪽 편에는 지금 타일 시공 잘 들어가 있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편에는 실크벽지로 마-, 마무리 잘 되어 있고요. 한번 view를 보실게요. view 너무 좋아요. city view고요. 네. 요렇게 개방감이 좋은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주방과 거실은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원래 일자 구조의 싱크대가 있는데 이쪽으로 아일랜드 식탁을 하나 더 추가로 이동이 가능한 아일랜드 식탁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원하시는 위치에 잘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왼쪽 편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잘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나 밥솥 자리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사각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요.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아래 상부장 다 하시면 뭐 크게 나쁘지 않으세요. 전체적으로 오늘의 집이 큰 사이즈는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크기면 충분히 수납 가능하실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안방의 모습인데요. 어, 안방의 모습, 어, 사이즈 나쁘지 않으세요. 그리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에만, 하지만 이제 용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거실만 틀어 놓으셔도 충분히 다 커버할 수 있는 정도의 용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지금 부부욕실인데요. 어, 크기 대비 부부욕실 사이즈 나쁘지 않으세요. 어, 샤워 공간까지 충분히 나오시고요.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 어, 거울 수납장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중간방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베란다가 있는 방이에요. 네, 사이즈가 그렇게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 세대원이 좀 적다고 하시면 이쪽으로 이제 드레스룸 만드셔도 되고요. 자, 안쪽에 베란다 보시면 왼쪽 편에 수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워시타워 잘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보일러실 보시면 이런 공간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제 베란다가 없는 방이고요.
음, 사이즈는 베란다 있는 방이랑 많이 차이가 나거나 하진 않으세요. 그래도 아이 침대 뭐 책상 정도는 주실 수 있으시니까요. 이쪽으로 어, 아이 방으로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의 집은 지금 사면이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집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소개해 드릴게요. 메인 욕실이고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장 잘 들어가 있어요. 샤워 공간도 충분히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어, 수납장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 오늘의 집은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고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간석 오거리역에서 한 칠 분 정도 도보로 이용하시면 이용이 가능하신 현장이에요. 지금 할인 분양 중에 있어서 가격이 정말 저렴하거든요. 이억대 분양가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움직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오늘의 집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